안녕하세요. <laughs> 람보 엄마 최영서입니다. 제가 이제 협력자로서 운동을 또 알려드리고 또 정보들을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보들이 쌓여서 올바른 몸으로 움직이게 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할 것은 방향 설정이에요. 방향 설정을 할 때 필요한 건 첫 번째, 현재 내 몸 알기입니다. 착각하는 거 말고요. 현재 내 몸, 내 마음, 마음까지 포함. 나 잠 못 자네. 아, 나 예전에는 엄청 잘 달렸는데 요즘에 걸을 때 좀 불편하네. 무릎이 좀 불편하네. 나 요즘에 발목 잘 삐네. 저 예전에 나 말고요. 상상 속의 나 말고요. 지금 나, 현재의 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표를 제가 드릴 거고요. 이 표를 체크해 보시고 한 달씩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나 이거 좀 나아졌네. 신경 썼더니 좀 나아졌어. 이렇게 하시는 부분이 있고요. 아, 요거 조금 아직도 해결이 안 됐네. 요거는 조금 더, 요번엔 여기 신경을 더 써볼까? 이런 내 또 다음 방향을 설정하는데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연결돼요. 세심하게 느껴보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나 운동 전에 오른쪽이 조금 뻐근했는데 운동하고 났더니 좀 괜찮네. 아, 오늘 좀 동작 한 3번 연속했더니 나 잠 좀 더 푹 잔 것 같아. 이런 느낌을 조금 막 매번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애를 봐야 되니까 때때로 생각, 어? 어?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같이 나눠주세요. 저는 발등이 좀 뻐근했는데 괜찮아졌어요. 이거 괜찮네요. 왜냐하면 같은 동작이어도 다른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우리 몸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쵸? 요거 했더니 기분 좀 좋아졌어요. 어제보다 좀 낫네요. 이런 것들. 네, 요런 거 관찰해주기. 요렇게 두 가지를 하면서 한번 우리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이 바로 아니고요. 설명을 조금 해드려야 돼서 설명으로 왔습니다. 방향을 설정했다면 이제 처음부터는 손과 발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그런데 손보다 또 발에 한번 또 중점을 둬 볼게요. 발은 지면에서 우리 몸을 지지하고 있는 작은 면적이에요. 그쵸? 이 두 개의 발에 어떠한 일이 있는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발이 두 개라고 했죠? 한쪽 발에 뼈가 몇 개인지 아세요? 공부하시는 분들 아니면 잘 모르죠. 저도 그랬어요. 26개의 뼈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두 개죠? 그쵸? 그러면 52개의 뼈가 있습니다. 그러면 뼈만 있느냐? 아니죠. 인대가 막 다 연결되어 있어서 뼈를 다 이어주고 있을 거고, 근육도 있을 거고, 힘줄도 있을 거고, 또 신경도 있을 거고, 혈관도 있을 거고. 발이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발을 딱 잘 지지하고 우리가 몸이 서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너졌다. 이거를 SNP에서는 장롱 이론이라고 해요. 왜냐면 이렇게 장롱이 다리가 있고 이렇게 장롱 있는데 이 다리가 한쪽이 이렇게 짧아졌어. 기울었어. 그럼 이 장롱은 어떻게 될까요? 전체가 기울겠죠? 전체가 기울고 문이 이제 열렸다가 안 닫히고 어떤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나중에는 꼬꾸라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발부터 잘 잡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대표 이론 중에 하나고요. 장롱 이론. 그래서 발을 잡아볼 거예요. 발 이완을 할 건데 우리 도구가 준비되셨잖아요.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동작과 도구를 이용하는 동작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운동 고! 오늘의 도구는 웨이브 베개예요. 나무 베개, ABS로 되어 있는 거 상관없고요. 웨이브 베개 있으시면 됩니다. snpe 웨이브 베개로 손과 발 한번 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는 잠깐 잠깐 앞에 두시고 먼저 발 먼저 해볼게요. 발 도구 없이 발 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했던 가위바위보 기억나시죠? 웅크렸다가 폈다가, 웅크렸다가 폈다가, 웅크렸다가 폈다가, 폈다가 좁혔다가, 폈다가 좁혔다가, 폈다가 좁혔다가. 엄지발가락을 바닥에 두고 네 발가락 들기. 네 발가락은 붙여놓고 엄지발가락 들기.
해보세요. 엄청 힘들어요. 잘 안 돼요. 또 발끝 세워서 발가락 꾹 눌러줍니다. 발 앞볼, 엄지발가락 있는 부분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반대로 엄지발가락 있는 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천천히 해줍니다. 반대쪽 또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웨이브 베개를 가져옵니다. 민자 돌기 있는 부분에 하셔도 되고 요 양옆에 잔 돌기까지 있는 부분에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게 없는 분들은 그냥 돌기 있는 부분에 하시면 돼요. 올려놓으시고 발가락 쪽부터 이렇게 뒷발을 움직여서 뒤쪽에 있는 발을 움직여서 아니면 무릎을 살짝살짝 굽혀서 체중을 실어서 발가락 쪽 이완을 해주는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무게를 실어주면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에도 위치를 튀어나온 부분에 했다가 오목한 부분에 넣었다가 이렇게 살짝 움직여주면서 이완을 해보겠습니다. 발가락이 다 되셨다면 그 다음에 앞볼 쪽 조금 올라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발바닥 안쪽 아치를 이 볼록한 돌기에 딱 끼우고 아치를 눌러줍니다. 여기 엄청 시원해요. 처음에 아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많이 경직됐다는 거죠. 아치 부분이. 무너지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아치가 엄청 심하신 분들, 요족이라고 하더라고요. 잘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뒤꿈치도 신경 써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날 오목한 부분 딱 끼워가지고 여기도 이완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발도 해줍니다.
이거는 오래 하실 수도 있고 짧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짧게 여러 번 하실 수도 있고요. 좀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 잠 자기 전에 한번 해보세요. 어저께 저랑 같이 운동하셨던 분 중에 나이가 좀 있으셨어요. 있으신 어머님이 잠을 좀 요즘에 잘 못 자는데 요거 하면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지금 3회째 운동을 하시거든요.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자기 전에 해보셨대요. 그래서 조금 숙면하셨다고 피드백을 주셔서 저도 엄청 같이 기뻐했습니다. 이렇게 발바닥 날까지 이완이 됐다면 한번 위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 올라가서 이제 중심을 오른쪽, 왼쪽, 발을 위치를 살짝살짝 바꿔가면서 더 큰 압을 주는 건데요. 이때 중심이 잘 안 잡히시면 발가락 부분 땅에 딱 지지하시고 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발 뒤꿈치를 조금 지지하시고 넘어지지 않는 게 제일 먼저죠. 이거 하다가 <laughs> 넘어지면 그게 제일 안 좋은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되셨다면 그 다음에는 올라간 상태에서 요 베개 날로 이렇게 발가락을 움켜다 폈다 해볼게요. 다른 방향으로 관절을 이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날로 앞볼, 또 아치 있는 부분, 뒤꿈치까지, 반대쪽, 이렇게 해서 발가락 운동과 그다음에 웨이브 베개 밟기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을 일주일 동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손은 어떡하나요? 손은 이렇게 다리를 뻗고 앉으세요. 다리를 뻗고 앉으셔서 손을 돌기 있는 부분에 놓고 팔굽혀펴기 하듯이 이렇게 넓게 넓게 팔굽혀펴기 하듯이 한번 이 웨이브 베개의 굴곡에 맞춰서 옮겨서 조금 감각을 깨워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요 옆에 날을 잡고 또 감각을 깨워서 자극을 주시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뒤집어서 네, 이렇게 손목까지. 네. 손은 이게 단가요? 아니죠. 우리 했던 거 있잖아요. 가위바위보. 움켰다 폈다 움켰다 폈다. 이것만 해도 진짜 괜찮아지는 거 진짜 예민하게 느끼시는 분은 느끼실 거예요. 그쵸? 평소에 우리 이런 거 좀 잘 안 해요. 반대로 요렇게도 풀어주시고요. 손목도 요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가위 아니죠. 가위 바위 보인데 가위가요. 요런 모양도 있고 요런 모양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요렇게도 할 수 있고 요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요렇게 다양하게 형태를 가져가면서 손가락을 조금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움직임을 편안하게 좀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하니까 좀 정신이 없네요. <laughs> 발, 손 끝부터 이제 하나씩 갈 거고요. 일주일 동안 이걸 운동을 해보시면서 움직임을 해보시면서 조금 변화가 어땠는지 저한테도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서로 얘기 나누면서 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매일매일 무탈하시길 바랍니다.